아, 나 위키 돌려?
아씨, 목소리 개말려. 나 팬텀 이 오늘 첫 게임이거든?
사다리 탓이야.
나 미근대위로 바꿔야겠다. 미근대위. 아, 장근아, 너 혹시 장혁준 가능해?
이
장, 장혁준 훈련병이야. 장혁준 훈련병.
난 이걸로 해야겠다.
<laughs> 고전산 뭐야.
형, 나 장혁준 훈련병으로 바꿨어.
<laughs> 팬텀이 뭐야 되냐 얘들아?
나도 바꿨어.
아, 씨, 좋아 좋아. 이제 빼 그냥. 또 미키가 인정한 라이플 팬텀 방송에서 하려고.
나도 바꿨어.
야, 우리 멤버 너무 씨, 어, 멤버는 둘째치고 닉네임들이 존나 같아.
고전사 씨.
<laughs> 아, 나 안되겠다. 오랜만에 그 캐릭 껴야겠다.
아, 뭐야, 주일령 있어?
야, 우리 이길 수 있냐? 야, 우리 푸 이길 수
별풍선 백여 개 감사합니다.
머리가 있는데.
있는 애가 없는데? 아, 야, 긴장된다.
찾아놨어?
잘해보자 얘들아.
첫판 가보자.
할 수 있지?
화이팅 화이팅!
우리 전우 다 같이 살아남자 화이팅!
자, 첫 번째 훈련 시작.
화이팅! 전부 다 같이 살아남자 화이팅!
아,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나한테 살 빠졌다.
야, 삐스나 한번 갔다 올게. 하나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 가방 그
전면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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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어, 나이스. 좋았어.
패스 몰라, 패스 몰라.
나이스. 애들 안전하게, 안전하게.
전면.
야, 흥분하지마, 흥분하지마.
야, 스나퍼 필! 나이스.
어디야?
얘도 홀 아니야?
라스트 엔젤.
귀요미 어딨는데?
와, 야, 샷발 좋다, 얘.
아, 피백, 피백, 피백.
홀, 홀정면, 홀정면, 홀정면.
와, 뭐야. 야, 야,
필, 필.
아니, 미키 형, 씨발, 그 홀로 싸웠다.
야, 야, 기억장애, 기억장애. 왜 달박 안 내려갔어? 나 캐릭터 좀 바꿔올게.
아니, 미키 형 홀 나가서 패 좀
필이야.
짤이야?
쳤는데?
아, 나 패 좀 안 쌌어. 노 좀 쌌어.
필이라고.
야, 이거 세이브 주면 안 된다. 분위기 넘어간다.
홀잖아.
설마 막으면 돼, 나이스.
홀잖아.
시간 있다까지.
아니, 그냥 빼고 폭을 나중에 쓰지.
와,
나이스.
아 이게 나야.
나이스.
와, 플레이 좀 역겹다.
이게 나야. 이게 나야.
아니, 홀 나가서 노좀 쏜 새끼 닥쳐봐. 나 사기. 또 왜?
아, 이제, 아! 피 삼십팔!
아니, 또 너야?
아, 기다려봐. 나 총 좀 갈고 올게.
나도 수행.
미근데이 돌든가. 아, 죽은 새끼 삐폭 말 안 해주냐, 이거?
이 삐 아니 시간 많.
삐롱사 째주고 있지, 그냥. 다 없잖아.
해체, 니가 해체, 니가 해체. 나 어차피 니가 해체해야 돼.
빨리, 빨리, 빨리.
해체.
안 가서 다, 야.
해체.
아, 왜 안 해?
아, 왜 이렇게 안 해, 이 새끼.
아니 아 중간이라고.
하지.
야, 근데 B 죽었으면은 그냥 폭 이거 브리핑 해주면 안 돼?
이게 바닥에 없었고 우리 없었어요. 아예 이 층 보고 있었어요. 삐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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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삐꼬 돌았다. 아니야.
아,
아, 씨.
삐꼬 필.
삐꼬다. 삐꼬 하나 더 삐꼬 하나 더 삐꼬 하나 더 삐꼬 삐꼬에 반개 지른다.
삐꼬 하나 더. 아, 삐꼬 하나 더. 아.
와리 지른다. 와리 지른다.
와리필, 와리필.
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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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간.
일기, 일기, B.
난간.
아, 뭐하냐, 진짜 팀.
일기
어, 어, 저 캐릭터야. P 이십, P 이십.
나이스.
뭐하냐. B 왜 이렇게 흔들려?
아니, 삐치 자동문이라니까?
아니, 우리 B 포지 없어?
이마트야?
아니 아 그냥 제가 혼자 보는 포지 잡을게. 혼자 보는 포지. 자꾸 이 층 리베 하는 것 같아가지고.
뭔 소리예요?
이층 레벨가 아니라 A 있다가 B 가는데 이미 뚫려 있던데?
아니 아니 성 그
그냥 앵글 따자마자 비 뚫려있는데.
아니, 우리 포지 역겹긴 하네, 근데.
아니 아니 팬텀 팬텀님
아니, 우리 리베도 없고 B도 없구나. 아니, 현성아, 너 원래 포지 어디야?
그 리베 바닥이에요 바닥.
원래 필요한데?
원래 바닥이라고?
바닥에.
근데 왜 이렇게 못해?
예 아니 근데 이거 아, 보여드릴게요. 삐포 삐꼬 돌았어. 뭐함 아니 빠졌어 빠졌어.
아, 뭐 벌써 들어왔어요?
아니 뭐해 뒤에서?
앞창은 뭐야?
아니야 B X나 불안해. 아 나 진짜 A 못 보겠다.
삐꼬 삐꼬.
키스필 키스필 키스다운.
이 층 하나, 이 층 필! 이 층, 이 층!
앞창 또 뭐야? 앞창 와 있다고!
필이라고 이 층.
아니야 뭐 이 층 오픈이야. 우리 이 층 없어?
삐꼬 삐꼬 삐꼬.
와 머리 머리 쓰리깡.
맞어. 존나래 존나래 존나래.
하는 거 아니야 이거?
한방 셌다. 하고.
어.
아, 진짜!
아 우리 팀워크가 안 돼.
이십인데.
팀워크.
야, 올라온다.
삐사 삐사.
아 근데 멤버 맘이다 진짜로.
성판이야, 성판이야.
삼다포 국대 삼다포.
뭐야 뽀뽀 뭐야 격자에서 폭발했는데 아무도 안 봤어.
벌써 맨날 터지지 마.
머리 쳐스나 머리 쳐스나.
아까 롱을 먹든가 왜 혼자 지금 먹어?
왜 그러지?
형 나랑 A 가자.
아니 이거 A 가는 게 맞아?
야, 엔젤 피 오십이다.
저, 저 점프해줄게.
혼자실가 그냥 혼자 하나 둘 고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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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진 앞에까지.
아니 이거 그냥 날 죽여버리네.
머리, 머리 가면 안 돼. 가만히 있어.
<laughs>
A 갈 거야? 가봐.
아 쫄아서 좀 못 나가는 거 봐봐.
나 일단 머리 붙어 있어.
아니, 혼자는 못 가요.
같이 가. 둘이 좀 밀어봐. 나 그러면.
자, 이거, 에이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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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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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하나야.
삼 밀리 삼 밀리 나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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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.
아, 이거, 이거를 밀면 안 된다고. 쇼스를 흔들어야 그때 머리 딱 타이밍으로 밀어야 되는데. 아, 씨.
아니 근데 이거 A 가는 게 맞아? 그리고 고발아 니는 왜 혼자 롱을 왜 먹어?
아무도 정면 안 먹잖아. 씨발 이게 뭐야. 다 사리고 있잖아 지금.
야, 씨, 야, 야, 바닥 사기에 이 층.
각이 있다고? 각이 안 보이는데?
자기 안 보이는데?
아니
몰라, 야, 어디, 어디 하는지 몰라.
아, 자기 없잖아.
아 브리핑 뭐야.
세개 버렸어. 이 층 둘.
아 삐입고 아니 진짜 브리핑 뭐야.
앞창 둘, 앞창 둘. 자기.
아니, 자기 있다가 피폭하고 빠진 거야.
아 나와. 아야 이거 B포즈 혹시 유월이 있나? 이거 그냥 장근이나 팬텀에 빼고 용라인. 아, 아하 나 아 하기 싫다 갑자기.
아 근데 이거 용락이 형처럼 뇌지컬 한
아니, 형, 나는
하자, 하자.
뇌 아니 이거 그 샷으로 게임하면 안 돼.
일 등에다가 십사 킬로 했는데, 형 왜 나한테 그래?
용락이 형처럼 뇌지컬 한번 계셔야 돼요.
아니 나 뇌 흔들려 갑자기. 리베랑 B가 없는데 이거 왜 해야 되냐? 아니 그리고 야 팬텀아 니가 왜 이 층을 왜 봐?
근데
장근 이 층 봐야지. 장근이 게임 할 줄을 모르는데 돌아다닐 줄을 모르는데 왜 쟤를 리베 시켜? 솔직히 니 이 층 보나 장근이 이 층 보나 씨발 도층 개층이고 그냥 너는 그래도 센스 플레이라도 있으니까 그냥 니가 리베하고 보는 게 더 우리가 플레이적으로 더 나았어. 장근이 지금 한 포지 보는 것도 어려운데 새끼를 리베까지 보게 하면은 B랑 흔들리고 쇼도 흔들리고 스나도 흔들리고 이 층도 다 같이 흔들려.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빨리 들어와.
와, 역겹다, 정치하는 거.
이거 내가 봤을 때는 현성이가 문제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현성이가 X나 힘들만 했네. 이 층이 팬텀이 X나 뚫리고 장근이 그냥 리베 볼 줄 모르고 도와줄 생각 안 하고 그냥 지 살아가지고 킬머풀 하려고 그냥 X나 사리는 모습밖에 안 보이고 고발이는 나랑 같이 그냥 뇌가 흔들리고 어디 갈지 몰라가지고 그냥 게임 던지게 되고.
아니, 근데 팬형님이 존나 열받는 게 왜 형 잘못을 인정 안 해요?
넌 그리고 마지막에 그 오빡이었는데 오빡 잡고 왜 혼자 풀에서 B 들어가고 사기 있지도 않은데 개브리핑하고 있어?
형 아까 흘러가갖고 노줌 깐 거 뭐야?
그냥 천천히 하지 한 명 잡았을 때.
자기 그 나머지 브리핑은 모르지.
아니 스핑씨 그쪽에 여기랑 해보세요.
나 일 등 있는데.
이렇게 안 되나. 답이 있냐 이게? 포즈가 안 맞는데?
내가 좀 더 유동적으로 한번 움직여볼게.
아니 그 경찬이 형 경찬이 형 화나시겠지만 그 장근이나 펜타님 두 분 중에 한 분 쇼 세우고 성찬이 형 리베 세워야 돼요 이거.
네가 문제라고 네가!
야 그냥 그냥 고발이가 이 층 아.
야, 그럼 이러면, 야, 이러면 어때?
야 장가 야 내가 총대 낼게. 야 초대. 야 장근이 쇼 보고 고발이 이 층 보고 팬텀 리베하고 너 B봐. 아 어쩔 수 없다.
내가 쇼포라고?
비장의 카드다 얘들아. 그냥 내가 장근이 업을게.
형, 주인 깎아줄게.
아, 아 뭐네? 아 비클리어.
아유,
아, 진짜 B가 상대가 안 돼, 그냥.
아.
봐봐, 삐클려 계속 당한다니까, 저 새끼?
아니 근데 한 발이 맞았어. 다시 보기 나.
그래서 뭐 이 대 일이 거려.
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.
아, 야, 야, 빼들 때, 빼들 때, 빼들 때, 빼들 때. 야, 경찬아, 빼들 때 니가 이거 잡으면 돼. 나 갇혀있다.
녹 머리 녹이 녹 필 필 녹 녹 녹 필 녹 필 녹 필.
와리클, 와리클, 녹티필, 녹티필.
아, 아 백업 좀 오지.
녹티 그대로, 녹티 그대로.
나이스.
아니 왜 다 죽어? 아니 잠깐만 씨 이 층 안 갔어 왜? 장근아 너.
이치 클당에다가 말했잖아요.
아니 내려오면 조심이라고 말이라도 해주던가. 아, 수랑 잡아줬으면은 깝치지 마봐.
형 쓰다 다, 따기 전에 반기하던데 클당하네.
개피라도 치던가. 그리고 달방 내려오는 거 왜 말 안 해줘?
내려오는 건 모르지 내가요.
녹디 잡았을 때 그때 기억자 조심해봐 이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거잖아.
수나,
나는 형이 내 집걸로 알 줄 알아.
닥쳐 그냥 개새끼야. 역겨우니까. 아니 왜 패스해?
나 패스할게.
뭐 사오도.
아 짜증나.
아, 재호도.
아니 뭐하냐고.
아,
왜 패스하냐고. 에이 다 있는데.
아 미안.
아 게임하기 싫어지네 또.
아니 나
클리어.
아 짜증나네 또. 아 아니 야 못하는 돼지들아. 아니 왜 니네가 자꾸 뭐 해줄라 해. 그냥 씨발년들아 그냥 벨트만 차 개새끼들아. 역겨우니까. 아 돼지들아.
이번 라운드 벨트하고 너가 한번 캐리하는 거 볼게.
아니 <laughs> 왜 게임을 망쳐 씨들아.
아,
아 빡도네 진짜. 아 또 스트레스 받을라 해.
벨트 차고 한번 해볼게.
아
야, 미키야 이번엔 뭐 할까? 너 벨트 차게 해야지.
나가 나 디귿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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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아, 씨발, 왜.
아 조심해야지 병. 아 근데 성태 이 새끼 진짜 존나 역겨워.
둘이 문제라니까?
좀 먹을게.
나가 나가 반샷.
씨발 오백이가
나가 반샷 도와줘봐 씨들아.
피 이십.
삼 대 삼 이거 따줘. 딸 수 있잖아. 삼 대 삼이야.
가고 싶으면 고발령이 얘기해봐.
야, 죽이려면 더군다나 피 이십이야.
야, 삐지 대게, 혼자 할게. 삐지 대게 봐.
페이지 되게?
어, 오케이, 오케이.
삼 밀리, 삼 밀리 필짜리, 삼 밀리 필짜리, 삼 밀리 필짜리, 삼 밀리 필짜리야.
야, 와리 군도, 와리 군도 못 올라가, 와리 군돈이야.
삼 밀리 필짜리야, 삼
죽이려면.
브리핑을 하지 말고 어떻게
밀리 필짜리야.
간다.
할 건지 얘기를 해. 개...
야, 고전사봐.
화가 나 있어.
장근이 그냥 죽었다 생각해야 돼. 니가 다 해야 된다.
피칠십. 슬럼프 폭 없어요. 피칠십이야.
닌자 하나.
일 문, 일 문 크리사.
컨사에서 긁어주든가 장근아.
크리사.
그래서, 그래서 필, 일만 필, 일만 필.
아, 장근이 필요됐어.
필.
나 농계 빠지, 나 농계 돌게, 형.
머리, 머리 봐줘, 일 밀리미터.
롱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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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클. 니은자랑 해문이다.
사운드!
쇼딘, 쇼딘, 쇼딘 다운.
나이스. 아, 이겼다.
필, 필, 일만 필.
야, 뭐 홀대
나이스.
나이스.
할만하다.
정면 스나 땅.
삐꾸. 아, 진짜
삐꾸,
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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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빨리 해주고 왜 계속 납득대기를
이게.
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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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하는데요.
일기, 삐 일기.
이 층에 이 층 조심.
아.
시 손대기 했는데.
일기, 일기.
벙커.
형, 형, 이거, 이거.
야, 피덜 때, 피덜 때, 피덜 때 전날에 일기, 일기 전날에 얘들아.
아, 전남 밑에.
전날에.
형, 이거 이 층. 아, 맞다, 다운도 안.
에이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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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사. 맞다.
개빡치네 진짜로.
이거 같이 하면 되겠다, 그냥.
뒤, 뒤, 뒤.
아니
아,
아, 까비.
짜증나는 게 아니 왜 비 둘 정리를 아무도 못해.
야, 이거 근데 이거 이 층 잡아도 의미가 없는데 이거 B가 다 먹혀있네 이거?
빼고 둘, 빼고 둘.
삐꾸 퐁 받아. 피, 사, 필. 삐꾸 둘, 아니.
아, 비 간다.
아, 이거 B가 뭐 어떻게 하지를 못해.
아랫땅.
아니, 삐꾸 사 필.
아, 진짜, 나, 아, 씨.
애기 따, 애기 따.
방기필! 방기필 잡아줘, 잡아줘!
아니 내가 잡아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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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줄게.
잡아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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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에 잡아줄게.
따다다다다.
나왔다. 사 필이야, 사 필이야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나이스.
야, 이 새끼 이거, 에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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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
뭐야 뭐야 장혁준.
나이스.
와, 씨, 다 잡았다.
나이스 장혁준.
이게 우리 좀 팀워크 좋아.
아니, 바닥 좀 막아봐.
아 근데 진짜 역겹네 씨.
아, 야, 야, 장근아, 내 할게. 니가 리베해라.
아 성태야 그냥 아가리 닥쳐 병.
아, 피 오십, 피 오십, 피 오십.
어디, 어디, 어디.
뭐나야?
달순아 피 오십이야.
달스나래, 달스나.
달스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야 씨. 야 정면스나인데?
그 주인, 주인,
아니 진짜 씨. 브리핑 왜 이러냐고.
야, 근데 우리가 이거 이기고 있어, 중요한 건.
쇼고 있어, 당연히?
아, 씨.
삐꼬, 삐꼬 많다, 삐꼬 많다.
아, 빼일기 뭔데?
갈게.
나 삐 간다, 또 삐 간다.
삐꼬 많다.
아, 진짜, 씨.
아니, 근데, 씨, 아니, 좀 폭 좀 까보라니까. 아니야.
아, 바로 깠어요.
좀 피살 좀 피살 좀 피살 좀.
피살
개끝.
개끝, 개끝, 개끝.
아, 저 바닥도 진짜 원 플러스 원이라니까?
아, 진짜 짜증나.
아니, 근데, 아니, 근데, 아니, 말해.
아니, 어떻게 보는 거야, 바닥?
아, 진짜. 아, 씨. 와, 내가 이번에 이 층 죽여볼게.
아, 아니 근데 이거 푸 긱스 이길 수 있는 애 한 명이 있어야 돼. 아, 야, 유아랑 게임할래?
초대, 초대 좀 해주세요, 초대 좀.
아, 너, 너 가면 돼.
가라고요?
<laughs>
아니, 형이 리베를 구했는데 왜 삐포즈를 보내요?
님 B 맞아요?
아, 너 B가 아닌 것 같아. 다, 아.
아니, 근데,
님 B 아니에요.
누굴 빼는데 여기서? 팬텀이 팬텀 있잖아 정했잖아.
현성님 간 거 아니야?
저 안 갔어요.
아, 현성아, 너 그냥 가. 니 끼고 못 이기니까.
아, 저 안 갔어요.
아니, 근데 진짜 억울하다, 형.
아, 그러면 현성님 만약 가는 싫어도 진짜 제가 그때 빠질게요.
아, 니 진짜 한번 제대로 막아줄 수 있어, 그럼?
아, 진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아니면 진짜 한 판 하고 아니면 저는 제가 알아서 빠질게요.
나 그 님이
하나, 둘, 고.
바닥 안 붙었어요?
녹이 조심해. 어, 쇼 쏜다,
슈딩이야,
좀 있다 좀 있다 좀 뒤에
쇼 쏜다, 쇼시잖아,
아,
개끝,
쇼시잖아, 쇼시잖아.
슈딩, 슈딩
개끝, 개끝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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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 나가.
하나, 둘, 셋.
야, 나가.
이 층 땅. B 받아 이긴 것 같은데?
야, 뭐야, 야, 쇼, 야, 롱길 뭔데, 롱길 뭔데, 쇼딘 조심, 쇼딘 조심.
쓰리가, 쓰리가,
바닥, 바닥, 바닥.
바닥, 바닥, 나이스.
쓰리가, 쓰리가. 와, 나 안 잡았다.
나이스. 야, 일라 따면 이겨, 일라 따면 이겨.
후이스 쳤다.
아, 진짜 드디어, 드디어 재밌다, 게임.
야, 드디어 이긴다, 얘들아, 화이팅.
야, 기생으로서 노 한번 먹을까, 괜찮아?
아, 닥쳐, 그냥! 이거 스나, 머리 스나인 것 같아, 얘들아. 일, 이, 삼 할래? 스나 다운.
나 피칼리어 칼책이 중. 나온 거 없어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야,
푸 사오도 있어.
천천히, 천천히.
니 여기서 미키신 영상 찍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해.
또 나다 포 셔퍼 셔퍼 피해 셔퍼.
삐포.
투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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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샷.
아, 씨. 시작, 시작이다. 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, 쇼다운.
나이스.
롱필, 롱필?
녹강아, 녹강아 피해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, 잘했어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와, 아니, 나 두 명 잡았다니까?
아, 야, 나 흐름 타서 연승 가자.
나이스, 나이스!
삼 대 이 가자. 패패 승승승 가자. 아, 아, 체력이 딸려, 갑자기.
하나.
아, 야, 종 칠 사람?
나선. 나 초대라.
포기란 없어.
야, 종 좀 칠 사람. 야, 팬텀 장근, 현성, 종 칠 사람.
포기란 없다고, 이 새끼야. 포기란 없다고.
어, 나는 형, 나는 제외해줘.
저 이번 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
아,
이겼는데 한숨 좀 그만 쉬어.
아, 미안, 너무 힘들어서.
아,
마리필.
아니, 왜 이런 고급 브리핑을 해줘도 지냐, B층이?
일기포. 일, 일기.
아니, 왜 이런 브리핑 해줘도 져?
아.
아, 현성아.
왜 또 저예요, 형, 근데.
좀 쉬라고. 야, 장근아, 팬텀아, 둘 중에 한 명 종쳐.
그래서.
그럼 내가 종 칠게, 내가 종 칠게.
우리 누구야 근데?
푸기스.
아, 왜 이렇게 힘이 다 떨어졌어?
왜 힘이 떨어졌겠냐. 아, 근데 나 진짜 팬텀 장근 끼고 게임 못하겠다. 한 명 있으면은 그나마 좀 괜찮은데.
아니, 형, 나 진짜 형, 나 오늘은 잘했다니까요.
오늘 장건이 형 잘하던데?
장근이 잘했어.
성태는?
형, 나...
팬텀령 개 못했어.
형 그냥 요리하러 가라 해.
야, 현성이는 현성이 긱스 개발했다고 하던데.
현성 그 사람은 서든 유저 맞지?
야, 근데 야, 진짜 현상이.